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짜잔. 아, 진짜 열심히 잘 살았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아, 최악이야. 선글라스 쓴다고. 심지어 여러분 저 선글라스에 블락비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laughs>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두 번째로 관계도 좋다고 해서 난 take two를 올려. 나보다 듣는 귀가 좋은 그녀. Where you at? Where you at? 왜 코를 불러 합정 로터리 오늘은 시원해 step by step. 저 구름 따라서 걷기에 거기에 산이든 바다든 난 머리 닿으면 그냥 잠 백인 마태. It's 10 a.m. 내겐 이른 아침. It's 10 p.m. shutdown해 요즘 루틴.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저부터?
오케이. 1, 2, 3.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
이젠 나의 손을 잡아보아오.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
자유롭게 저 하늘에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 있다면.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Hey!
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이 둥근 것처럼 우린 동글동글. 인생은 회전목마 우린 매일 달려가. 언제쯤 끝나지 잘 몰라.
엄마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 Speed up 어제로 돌아가는 시계를 보다가 어려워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 On the road, 24 시간이 아까워. Big noise, everything brand new. 어렸을 때처럼 바뀌지 않는 걸 찾아 나섰단 말야. 왜냐면 그때가 더 좋았어 난. So let me go back. 타임머신 타고 I'll go back. 승호가 좋았을 때처럼만 sing. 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이 둥근 것처럼 우리.
내가 다시 너를 만났을 때 너는 많이 야위었고 이마엔 땀방울. 너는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아주 작은 일에도 눈물이 나와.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며 소포 한 뭉치, 한 손엔 편지 몇 통 몇 번 작은 글씨는 돋보기 넘어 희뿌연 풍경. 한참 후 남대문 앞에 놓여있던 아저씨 모자 눌러 쓰고 있어. 이 골목 저 골목 누비며 빨간 자전거 타는 아저씨, 지나가는 동네 아줌마, 숨바꼭질 노는 꼬마 아이들. 아, 이제 눈에 띄는 우체통만 보이면 속을 들여다보네. 혹시 그 속에 숨어 계실까? 빨간 자전거 타는 우체부 아저씨나 기절할 것 같아요.
어느새 내 나이도 희미해져 버리고 이제는 그리움도 지워져 버려. 어느새 목마른 가슴을 모두 잃어버린 무뎌진 그런 사람이 나는 되어만 가네. 어느새 시간은 사랑하는 사람마저 빼앗아 나를 상심하게 만들었지만 어느새 이제는 가슴 시린 그런 기억조차도 모두 깨끗하게 잊어버린 무뎌진 사람이 돼가네.
We are, we are, we are in space. 아, 저 진짜 죄송한데 진짜 한 번만 잠깐만요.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한 번만.
진짜 웃긴 게 그 지코 입이 막 바들바들 떨려요. 그래서 그거 보는 맛이 굉장한데요. 네.
아, 근데 진짜 저때 진짜 뚝딱거리긴 하네요.
아, 바로 이 맛이에요.
아, 또 저렇다. 다음 아티스트는
잠깐만요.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10cm. 아니, <laughs> 아니 이게 글자로 적혀 있어가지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우, 속이 다 후련하다.
저도 어느덧 이렇게 베테랑 MC가 돼버렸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야, 좋아요.
실제로 보니까 와기 MC.
소파 소파.
야, 오, 둥가둥가를. 네, 점점 성장해 나가고 있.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유격하게 엮여 baby.
Yep. So excellent baby. Well, 놀라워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우신 그녀의 자태. 보통 여자 명함도 못 내밀고 끼리끼리 뭉쳐니 없다면 아주겠지.
잘 들어.
주위에는 떼놈들 주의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주의.
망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듯이 머릿속에 띵하고 어지러워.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her, her. 어안이 벙벙 her, her, her.
너 말곤 전부 평범해.
아찔하게 먹는 독성 남바로 기절한 니도 석션 무작정 부담 주는 멍청이들 사이를 빈틈없는 복선 나의 리피의 허세 능력 있어도 허세는 없는 성품과 적절한 볼륨과 말원한
확실 주위에는 개놈들 주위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주의 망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듯이 띵 갖고 어지러워.
두 번째 가자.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약해 baby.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her, her. 어안이 벙벙 her, her, her.
너 말곤 전부 평범해.
1, 2, 3 너 안에
What did you do yesterday? 척하지 마, 변하지 마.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Let's go.
너 아닌 척하지 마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고민 척하지 마 귀여운 거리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No, no, no.
What did you do yesterday? What did you do, do, do?
일찍 잔다는 너 요새 피곤하다며 11시간 동안 잠수더니 또 피곤하대.
무심코 내려놓은 듯한 폰은 오늘도 덮어놓고 내가 예민하대.
어디까지가 진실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어디 설명해봐. 너는 누구 색 하나 안 변하 고육한 원칙으로 반론해 언제나.
쏘아붙이면 대화 거부해. 팩트를 들이대면 모르지. Yesterday I'm a trouble came close to me. 또 나만 호흡에 청해.
아닌 척하지 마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고민 척하지 마 여운 거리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저희가 이제 내년에 컴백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소리 질러주세요. 내년에 저희 컴백할게요.
뭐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아니
왜냐면 이거 상의되지 않았거든요.
상의가 안 되는데 지들끼리 정하는 게 어딨어? 뭐.
다 찢어버려 블락비!
What's up? Yeah. PBC, follow me. Bounce like this. Bounce like. Will I be in the house? Singing part-time music. It's officially over now. Bye guys. Bye ladies. 징한 놈들 나왔다. 바라바라 밤 나팔을 불어라. 어디 몸 좀 풀어볼까 나 따라따라 다칠 높이 올려라. 뻣뻣한 몸짓 박치들 우리 보고 배워 쿵치딱치 리듬.
We vibing to the music, music. This song is grooving, grooving.
눈 깜빡해도 아른거리는 alright baby. 둔탁한 비토리로 찢어대 why hey hey.
Move right now. 어디 수위 좀 높여볼까. 떠들 준비들 되셨나.
Let's go. Yeah. 모두 놀라 흠뻑 지르는 거야. 다 굳게 바랗게 정장 떨지 말고.
Everything okie dokie. 잠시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무나 다 데리고 와.
Let's go, let's go, let's go.
I'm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I'm very very good.
King of the jungle 꼬마들 자체를 멈춰. 분위기 벌써 무릎 위 걷고 순식간에 객석을 카페 가라 행가를 받아 터지는 파파를 박차를 가해.
How many fake MCs out there?
뻔이라도 세게 왜 무대가 떠나가게 비명 질러. 아무나 데려오시고 맘 내키는 대로 움직여.
개지개지야가 개지개지야가.
시간 다 돼서 정적을 깨워 적당히 할 생각 버려도 돼. 엄지를 세워 열기를 불태워 이 구역에 미친 듯이 모여라.
Say what?
I'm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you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Let's go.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so boring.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듯해 쌓여가 스트레스가 배꼽 빠질 만큼만 복수하고 싶은 나야. You what up my thugs 어디야 널 올때병 맥주랑 깎아 몇 개 사와.
클럽은 구미가 잘 안 당겨. 우리 집 거실로 빨랑 외부인은 요령껏 차단시켜. 밤새 쌌던 시간도 모자라. 누군 힘들어 죽겠고 누군 축제 괜히 싱숭생숭. I want my douchebag 좀 전까지 벅차지 걸 하다 한 명 두 명씩 자리.
Hey. 1, 2, 3, piano.
기분이
Hey, who's the best dresser? 반경 100m 누가 제일 튀어? 잘 되면 셀럽, 못 되면 평생 reseller. 내 개성은 시대를 나타
안타커스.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옷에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DM. I'm too sexy. 헌집 주고 살지 프리미엄이 붙어 2배 3배 4배 yeah. 나는 새삥 11년째 freshman. 유명세를 거둬 현찰 대신 스펙을 sexy. You're not savage. 남의 맘만 savage. 나 취향을 감춰 그런데 second 카는 수수께끼. Show and progressive. 넌 볼 수 없는 임금.
The king is back.
다시 코스고 한만형 그래도 군번은 절대 못 사. 눈팅으로 배운 너의 street fashion.
기분이 Hey, who's the best dresser?
반경 100m 누가 제일 튀어? 잘 되면 셀럽, 못 되면 평생 reseller. 내 개성은 시대를 나타.